시아 백일떡을 쌌던 연한 핑크색 보자기가 참 예뻐서 그냥 두기 아까워 할머니가 시아 치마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손바느질로 하나하나 이어서 붙여서 만들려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리고 좀 어설프고 할머니는 옷을 만들 줄 모르거든요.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고 있어요. 아, 우리 시아한테 예쁘게 맞았으면 좋겠다. 할머니가 우리 시아 치마를 만들었어요. 우리 시아가 여행 간 사이에 할머니가 보자기로 우리 시아 치마를 만들었는데 만들고 보니까 캉캉 치마 같아요. <laughs> 과연 우리 아가한테 잘 어울릴까? 어서 아가 오면 입혀봐야지. 시아야, 재밌게 놀고 와. 할머니가 만들어준 치마 입었어요. 어때, 시아야? 마음에 들어? 어우, 이쁜데? 아주 이쁜데, 우리 공주님. 아, 야, 우리 시아 드레스 입었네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, 이뻐라. <laughs> 시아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, 이뻐라. 아, 우리 공주님이 이쁘다. 그렇게 웃어?